방명록 다 받았는가?
여기 오늘 참석하신 분들께서는 우리 방명록에 꼭 성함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올려주셔야지 저희가 참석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9시 55분부터 태극기를 우리 지도자분들께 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너무 옆으로 너무 많이 벌어져 있는데 김택동 회장님 중심으로 해서 12분까지만 서시고 그 뒤로 좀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여기 김택동 회장님 기준으로 해서 이쪽 편으로는 시민들이 지나가셔야 되거든요. 죄송하지만 이쪽 뒤로 좀 사진, 나중에 사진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요 뒤로 좀 여기서부터 아니 예, 지금부터 태극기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그대로 계시면 우리 직원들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요, 여기 커피는 어떻게 써야 되는데?
치매가 내려가는
이게 이렇게 자꾸 이제 헤딩이 내려가는 감이 없어.
근데 되게 고생하는 사람들
말 안 해주면 모른다니까. 말 안 해주면 몰라.
아, 이거 뭐라?
태극기 다 있으실까요? 없으시면 더 드릴게요.
바람개비 좀 줘요, 바람개비.
또 지금
오늘 태극기 한다. 여기 뭐 딴 데 안 가고.
나도 딴 데 안 가고.
철수도 좀 보고.
바람개비, 바람개비.
잘 나와야 돼.
다 태극기 다 받으셨습니까?
네. 괜찮아. 까매서 안 보여.
네, 안녕하십니까. 구미시 새마을의 사무국장 김철수입니다. 제105주년 3.1절을 맞이하여 국권 회복을 위해 민족 자존의 기치를 드높였던 선열들의 위업을 기리고 3.1절 독립정신을 계승 발전시켜 전국적인 태극기 달기 운동을 전개하고자 오늘 태극기 달기 운동을 준비하였습니다. 또한 요즘 태극기를 달지 않고 있는 분들이 많지만 새마을 지도자분들이 먼저 모범을 보여 태극기 달기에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행사에 앞서서 참석해 주신 내빈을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장호 구미시장님을 대신하여 방주문 행정안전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새마을 가족을 소개해드립니다. 하준호 구미시 새마을 회장님 소개해드립니다. 박백상 직장공장 새마을운동 구미시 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택동 새마을문고 구미시 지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근덕 구미시 청년 새마을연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광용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엄민철 전 직장공장 구미시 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지금부터 제105주년 3.1절 태극기 달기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를 정돈하시고 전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반주에 맞춰서 1절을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네, 바로 모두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새마을운동 종주도시 구미의 하준호 구미시 새마을 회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구미시 새마을회장 하준호입니다. 먼저 105주년 새마을을 맞이하여 연휴 기간에도 참석해 주신 새마을 가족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바쁘신 와중에도 구미시 새마을회와 함께 3.1절을 맞이하여 태극기 달기 운동에 동참해 주신 방주문 구미시 행정안전국장님, 이강용 이사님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내일에 새마을을 책임지실 우리 구미시 청년 새마을연대 박건덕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회원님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해드립니다.
오늘은 독립만세운동을 펼쳤던 105주년 3.1절입니다. 조국의 자유와 독립을 위해 헌신하신 순국선열과 애국지사께 경의를 표합니다. 과거의 역사를 잊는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는 말이 있듯이 이번 3.1절에는 그 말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새기며 태극기를 바라보는 소중한 시간을 가지길 바랍니다. 잠시 후 만세를 힘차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소중한 시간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방주문 구미시 행정안전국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행정안전국장 방주문입니다. 오늘 아침 한 7시 50분부터 또 김장호 시장님께서 우리 애국지사님들 또 유족분들하고 또 간담회를 하시고 또 현재 이제 금오산 박희강 애국지사님 또 허위 애국지사님 또 장진홍 애국지사님 또 이어서 이제 선산 충혼탑 참배까지 이렇게 계속 이어지시다 보니까 이 행사에 오늘 참석을 못했습니다. 105년 전에 1919년에 그날이 이제 3.1 그 뜻깊은 숭고한 정신을 우리 과거와 또 현재 미래로 이어가는 이 계기를 만들어 주시고 또 이어가는 이런 역할을 해주시는 분들이 우리 새마을 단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4대 정신이 화랑정신, 또 호국정신, 그 전에 선비정신, 현재 새마을 정신입니다. 과거와 현재 또 미래를 이어가는 이런 뜻깊은 행사를 계기로 해서 그 정신이 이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 대한민국 하면 새마을 정신 한번 힘차게 한번 해주십시오. 대한민국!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3.1절 노래 제창이 있겠습니다. 1919년 3월 1일 독립선언서 발표와 평화적 시위를 통해 우리 민족의 자주 독립과 민족적 자존심을 세계 만방에 알린 의미를 오늘 3.1절 노래 가사로 담았습니다. 구미시 새마을 여성합창단과 함께 악보를 보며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오늘 105주년이 된 3.1절을 기리고 앞으로 우리의 행동을 다짐하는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박백상 직공장 회장님이 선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께서 먼저 만세 삼창을 외치면 다 함께 큰 소리로 만세 삼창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세 삼창을 한 번, 한 번, 한 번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을 하면 뒤따라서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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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모든 의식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태극기를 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차량용 태극기와 바람개비 태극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람개비도 있어야 되나? 바람개비 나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 그 지도자분들 종별로 지정된 위치에 서셔서 태극기 두 개 나눠드리면 되겠습니다.
지금 그 태극기 지금 배부하는 시각이 10시 14분인데 30분까지 태극기 다 전달하시고 지금 이 장소로 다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10시 30분까지 다시 이 장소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